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입니다. 꿀송이보약큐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4장에서 6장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을 성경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요. 누가복음의 예수님 족보하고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 말씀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6절과 누가복음 3장 23절에서 다른 이름의 두 아버지를 가지고 다른 이름의 두 아버지를 요셉이, 예수님의 육신의 부친이었던 아버지였던 요셉이, 요셉의 아버지가 전혀 다른 이름의 두 아버지로 나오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의 요셉의 아버지하고 누가복음의 요셉의 아버지가 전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마태복음에는 예수님 요셉의 부친이었던 예수님의 부친이었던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로 나옵니까? 야곱으로 나오죠. 누가복음에는 누구로 나옵니까? 헬리로 나오죠. 예. 마태복음 1장 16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모든 예수님의 족보를 마태가 기록할 때 다 남자 아버지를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전부 엄마는 없어요. 유일하게 예수님은 그 아버지를 말하지 않고, 왜냐하면 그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엄밀히 그 생물학적으로 보면. 이 처녀 마리아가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으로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을 잉태해서 낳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에게서, 요셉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게 마태복음 1장 16절에 말했고요. 누가복음 3장 23절에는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아까 그 야곱이라고 했는데 여기 누가복음 헬리요. 그래서 헬리. <laughs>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4장에서 6장 읽는 날이지만 제가 어제 지나간 그 3장에 있는 그 누가복음의 그 예수님의 족보를 지나칠 수가 없어서 제가 3장으로 잠깐 뒤로 물러가 갖고 시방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족보는 완전한 계보고요. 마태복음의 족보는 선택되어진 계보죠. 마태복음 1장 17절에서 특별히 14대로 나누어 가지고 딱딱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마태복음과 이 누가복음의 족보는 다윗의 두 아들로까지 거슬러 올라가다가 둘 다 아브라함까지 이어집니다. 근데 마태는 다윗을 통해 내려온 궁극적으로 유태인의 조상인 아브라함에서부터 내려온 왕의 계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죠. 그는 예수님의 족보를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담까지 계속 예수님의 족보를 추적을 합니다. 누가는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간성에 더 초점을 맞추는 거죠. 왕의 계보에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창조세계 안으로 죄와 죽음이 들어왔죠. 그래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하게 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시고 깨끗한 자기 자신을 우리의 모든 대속 제물로, 속죄 제물로 드림으로 우리에게 다시 구원의 길을 열어놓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담에게까지 그 족보가 나아가는 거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점은 두 족보 모두 마태복음의 족보나 누가복음의 족보 모두 마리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니라고 기록하고 있고, 누가는 좀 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이 말을 잘 해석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알기에는 요셉 아들 아니요? 그런데 요셉의 아들이 아니에요. 이 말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는 요셉의 아들이라고 알려졌지만 실제는 그게 아니라 하는 말씀이죠. 잘못 오해를 하면 야, 성경이 이거 뭐 잘못 기록된 거 아닌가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부친 요셉의 두 아버지에 관해서 마태복음 1장과 누가복음 3장 사이의 차이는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마리아 그 어머니의 계보를 통해서 그 족보를 추적해 올라가고, 반면에 마태는 요셉의 그 아버지 부친의 계보를 통해서 추적을 하였던 것이죠.
마태가 요셉의 혈통을 기록하고 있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여고냐 때문입니다. 여고냐, 고니아라고도 하고 여호야긴이라고도 하는데 마태복음 1장 11절에 여고냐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여고냐의 악한 행동 때문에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사람은 다시는 그 후손 가운데 없을 것이라고 예레미야 22장 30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고냐의 후손 가운데 예수님이 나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선지자의 예언하고 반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후손인 요셉이 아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주님이 탄생하신 것은 명백히 이 예언을 성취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요셉의 아내인 마리아를 족보의 마지막에 언급했을 때 그는 예수님의 부모님에 대하여 여성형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우리 한국말의 단어에는 남성형, 여성형이 따로 없는데요. 이 헬라에는 우리가 독일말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딱 그 단어가 여성형하고 남성형하고 딱 그 단어를 들어보면 그 여성형인지 남성형인지가 딱 나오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부모님에 대하여 여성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마리아의 아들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3장을 살펴보면 그 누가의 족보에서 헬리는 요셉의 아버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헬리는 두 명의 딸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 딸은 마리아였고 다른 딸은 세베대의 부인이었습니다. 모세의 법에서 기업을 물려줄 아들이 없을 때 딸만 둘이죠. 이게 민수기 27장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사위가 결혼 후에 가계의 이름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집에 대리사위가 아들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였을 때 모세의 법에 따라서 헬리의 아들이 된 것이죠. 요셉이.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는 헬리이기도 하고 원래는 친아버지는 야곱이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마리아의 계통에 위로 올라가면서도 마리아의 아버지가 곧 요셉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법적으로 <laughs> 아들이 없으면 사위가 그 집의 아들이 되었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에 이런 모순적인 것 같은 본문들을 보면서요, 마귀가 시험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맛있는 거 먹고 체하거나 소화 못 시키면 더 힘들게 그냥 몸이 아픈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지고 여러분이 시험을 받아보면 이제 이거 진짜 그 어떤 시험보다도 영적인 큰 타격을 주는 시험이 됩니다. 여러분, 제발 성경에서 시험을 받지 마세요. 성경을 읽다 보면 마귀가 시험을 합니다. 봐라, 네가 지식을, 지성을 총동원해서 생각해봐라. 이거 엉터리지 않느냐, 성경이. 마태복음 1장하고 누가복음 3장에 이 족보가 완전히 달라붙지 않냐. 그 어리석은 교회 다닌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고 그냥 목사님 말만 하면 아멘 아멘 하는데 아주 성경이 엉터리가 많아. 이렇게 참 성경에 엉터리가 많다고 마귀가 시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성경에 자기가 모순된 것 같은 것을 막 그냥 막 제시하면서 자기가 뭐 대단한 학자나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 그 독일 교회가 한 100년 전만 해도요, 아프리카에 선교 많이 하고 지금 한국 교회처럼요, 그렇게 열정이 있었대요. 교회가 그냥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은혜를 받았대요. 근데 어쩌다가 저렇게 유럽 교회가 텅텅 비어버리고 지금 믿는 자들이 없어졌느냐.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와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인간의 문학 작품으로 보면서 그 순간부터 이 교회가 약해지기 시작했고, 마귀는 교회를 약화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성경을 공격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성경 공부를 하셔도요, 조심해야 돼요. 만약 신천지하고 관계된 그런데 성경 공부를 해버렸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영혼이. 그러니까 분별력이 있어야죠. 뭐 또 모르고 무슨 유튜브로 뭐 대체나 뭐 설교를 듣다가도 뭐야 이거 성경에서 좀 엉뚱한 소리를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소리를 안 하고 막 자기 개인적인 쓸데없는 소리나 막 하고 세상적인 소리나 하고 막 정치적인 소리나 하고 이러면, 이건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주님의 참된 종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전하지 않기로 작정을 한 그런 분이 진짜 주의 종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현대인들은 엉뚱한 것을 너무 따라가고 엉뚱한 것을 좋아해요. 그게 은혜스럽고 그게 좋대. 순수한 하나님 말씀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성경을 잘 공부도 바로 하셔야 되고, 함부로 엉뚱한 데 가서 성경 공부하다가 이단에 빠져가지고 이제 성경 가지고 이단 돼버리면 이제 걷잡을 수 없는 비극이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1장에 나타난 주님의 족보와 누가복음 3장에 나타난 족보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러나 주님을 증거하는 마태나 누가나 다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메시아로서 또 왕으로 오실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주의 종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혼돈의 말세의 지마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성경 공부 잘못하고 성경 해석을 잘못해서 엉뚱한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서 아버지 이단의 사슬에 빠지지 않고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늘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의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